완벽한 힐링 게임. 진짜 이것보다 힐링 게임 없다. 짜자잔. <laughs> 마인크래프트. 오늘 마크 해야지. 네. <laughs> 와, 이거 스킨 주황색 때 만들었는데. 진짜 옛날에 비해서 마크가 엄청 바뀌긴 했어. 저런데 아무것도 없나? 뭔가 되게 있어 보이는데?
A few moments later.
진짜 이거 주변에 이것들은 다 그냥 그거 같아. 그냥 이쁜 쓰레기. 내가 좀 공포게임 너무 많이 했나? 아, 뭔가 용암 튀기는 소리도 좀 순간 그걸 들려서 누구 숨소리 들려가지고 순간 시겁했네. 아, 참. 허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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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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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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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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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핫 흐핫 핫 허차 허차 헛. 내가 왜 근데 내가 지금 생각났다. 나 왜 칼을 안 만들었냐 근데 진짜. 아, 내 발소리 아니지 그치. 아, 발소리 나서 놀랬네. 금이랑 돌이랑 똑같다. 근데 금으로는 그게 가능하잖아. 금사과. 어, 깜짝이야 깜짝이야 씨. 써봐. 아, 너 좀, 야, 잠깐만, 왜 이렇게 너 많이 오니 근데? 오케이, 니끼 싸워. 좋아. 이긴 팀 우리 팀. 잠깐만, 좀 많이 아프던데? 어, 좀비야 이거. 잠깐만, 나 피 왜 이렇게 없냐? 잠깐만, 잠깐만. 나 컨트롤 이렇게 안 좋았어? 괜찮아요. 허이! 어! 따따따따. 한 마리, 한 마리 낚아야지. 됐다! 아, 못 낚았니? 오케이, 우리 이영키. 어, 안 돼, 이영키! <laughs> 조심히. 어, 깜짝이야, 씨. 야, 잠깐만. 어, 야, 나 피 없는데? 아, 이제 기다려봐. 나 아직 음식을 못 만들어 먹었다, 친구야. 잠깐만. 잠깐, 넌 또 뭐야? 어, 야, 갑자기. 에이, 나 음식만 만들고 멍청이. 떨어대요. 아! 미안해, 미안해. 근데 진짜 미안해. 나 달릴 수도 없네? 얘들아, 나 음식만, 나 음식만, 나 음식만 만들자, 음식만 만들자, 음식만 만들자. 얘들아, 나 음식 하나만 만들면 안 될까? 음식만 만들면 나 다 좋은데. 아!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한 날이에요? <laughs> 오늘 제가 뭐 하고 있었나요? <laughs> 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아, 오늘은 무슨 노래 들을까? 나. <laughs> 아, 좋아요.